감기에 항생제 먹으면 빨리 낫는다? 이거 진짜일까? 감기엔 항생제가 아무 효과 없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있어. 감기는 바이러스 때문에 걸리는 거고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약이라 감기랑은 상관없어. 실제로 감기 환자 대상으로 한 메타 분석 연구에서도 항생제 먹은 사람이나 안 먹은 사람이나 회복 속도 차이가 없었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항생제를 막 먹을까? 첫째, 병원에서 그냥 습관적으로 처방하는 경우가 많아. 환자들이 빨리 낫고 싶어요 하면 혹시 모르니까 그냥 주는 거지. 둘째, 사람들이 항생제를 강한 약이라고 착각해. 감기 심한데 항생제 없어요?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도 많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불필요한 항생제를 먹으면 나중에 진짜 필요한 순간에 약이 안 듣는다는 거야. 미국 CDC에서도 감기 같은 바이러스 질환에는 항생제가 효과 없고 오히려 항생제 내성만 키운다고 경고하고 있어. 그럼 감기 걸렸을 땐 어떻게 해야 하냐고? 푹 쉬고 물 많이 마시고 잘 먹는 게 답이야. 감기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낫는 병이니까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게 제일 중요해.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줘. 건강 미신 정보 팩트 체크해드립니다.